이렇게 돼 있죠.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군대는 잠깐만요.
왜?
군대를 보겠습니다. 군대는 이렇게 샀습니다. 그 다음에 이 물고기들은 이렇게 돼 있고요. 물고기요. 자, 이제 준비하겠습니다.
아니요.
준비, 땅, 뚜루둥, 뚜루둥, 두두두둥, 뚜루둥, 똥, 뚜룬, 두두두, 두두두, 뚠, 뚜두둔, 뚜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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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두둔, 뚜두두.
아직. 준비 완료.
네, 네, 준비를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잠깐만요.
뚱, 뚜두둔,
아직이라고.
뚜둔, 뚜두둔. 자, 이제 하겠습니다.
아직이야.
자, 먼저 배트맨 팀 부자네요. 네, 군대 팀 부자가 아니네요.
아, 뭐라고?
봐봐, 아무것도 없잖아. 후. 내 거 가져가지 마. 다들
그래도 난 자동차 많이 있거든, 아직. 난 이쪽 할래.
나는 자동차가 엄청 큰 자동차가 있는데. 짜잔. 그 다음에 로봇도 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친구들도 있고. 그 다음에 아이언맨 자동차도 있고. 그 다음에 비싼 총까지 있고.
좋아.
짜잔. 그래서 시작하겠습니다. 잠들 시작! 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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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
야, 나 어디다 알아야지.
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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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윈했으니까 이쪽으로 가세요. 윈 아이언맨 윈 랑 따라라라라랑. 로봇 도전해. 뚱 뚜두둔 뚜른 뚜른 뚠 뚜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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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뚜른 뚜른 뚜두둔 뚠 뚜두둔 뚜두두두두두.
온다. 잠깐 끼고.
펀치 펀치.
오, 피해!
아, 맞았어.
아!
맞죠. 윈.
아니야?
막았어. 막았어.
아, 야, 이럴 수가 없어. 나도 막아.
그래, 이거 어떠냐? 방망이.
아하.
방망수.
네.
맞았어.
아.
이건 어떠냐? 방망이. 오레토.
아.
야, 이거 아니야. 야. 아니, 제 심판이라고.
알아. 하지만 수류탄을 좀 친하지. 역시 난 똑똑쟁이야.
띠띠띠통. 똑똑쟁이가 아니래. 이게 어떠냐? 네, 배트맨의 힘으로.
나 변신했어. 나 입었어. 나 입었어.
아니야, 이겼어. 아! 아, 그거 내 거야.
벗겨!
배트맨이 가진 날.
아, 떨어지지 마. 아빠 놀고 싶어요.
붕. 아르마테 베레덴, 베레베레 베레덴, 베레벤 베레벤 뱅, 베레벤. 가자! 슈퍼맨 카!
아, 이거 타임.
왔어이! 웨이. 땡.
예!
피해.
땡!
이 녀석! 띠!
아우.
아니, 수류탄 아니라고 해.
저기요, 심판.
띠, 띠, 야, 왜?
아, 아니요?
아니야.
심판.
탕!